안녕하세요. 저는 숭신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여서 지금 한림대 의대를 진학할 예정인 전수연이라고 합니다.
공부를 잘하는 자기만의 공부법, 노하우를 좀 알려주세요.
어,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학교 그 학교 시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학교 수업을 좀 능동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수업을 듣기만 하고 필기만 하게 되면 나중에 좀 기억이 안 나는 게 많아서 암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외워야 될 분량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힘든 게 있어서요. 수업할 때 선생님이 뭐 말씀하시는 거 대답을 더 많이 하려고 한다거나 이렇게 어, 모르는 거든 아는 거든 선생님이랑 계속 아이 컨택 하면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나중에 그냥 그 수업이 제가 참여했던 어떤 경험이 돼서 그냥 약간 굳이 외우지 않아도 외워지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런 게 좀 수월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백지복습법을 했는데 그거 이제 많은 친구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
그래도 뭔지 좀 알려주세요. 전 잘 몰라요.
아, 일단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가지고 집에서 복습을 한번 해본 다음에 종이 그냥 에이포 용지 빈 종이를 반을 접어가지고 기억나는 내용을 이제 백지에다가 다시 처음부터 쓰듯이 쓰는 거예요.
음.
근데 저는 이거를 할 때 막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면서 공부하면 잘 공부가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쓰면서 마치 선생님이 칠판에다가 판서를 쓰듯이 막 입으로 막 예, 어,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, 그치 하면서 이렇게 설명하듯이 쓰면서 공부를 했었어요. 그리고
혼자 있는데. 어, 네네네. 음,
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 백지복습은 주로 검은색 볼펜으로 하고 어, 다시 교과서를 펼쳐보면서 비교, 내용 비교를 해서 제가 잘못, 아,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고, 그리고 아, 이거는 아예 안 썼다, 아예 놓치고 있었다, 그런 거는 파란색으로 다시 표시를 해서 그런 걸 몇 번 반복을 했었어요.
음, 음. 혹시 가져온 게 그건가요?
아, 네. 그, 이거는 국어였는데, 일단 국어 시험 공부를 하면서 검은색으로 써놓고, 어, 잘 안 쓴 거는 파란색, 그리고 되게 중요한데 놓쳤거나 틀렸던 거는 빨간색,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썼는데요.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외우고 나서고, 그 아예 많이 틀릴 때는 이렇게 빨간색이 더 많아지기도 해요.
음,
근데 이제 점점 하면서 빨간색, 파란색 줄여가는 그런 재미도 있고, 그게 시각적으로 보이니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어, 이 공부법을 뭐 이름도 있는 거 보니까 많이들 쓰나 봐요?
아, 네. 그 백지복습법은 좀 유명한 공부법인 것 같아요. 저도 여기저기서 <laughs> 이렇게 막 주워들어서 짜집기해서 쓰는 편이라서.
어.
그러면 어, 뭐 저런 식으로 이제 우선 수업 열심히 듣는다, 그죠? 수업 시간에 굉장히 열심히 듣는다는 거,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이제 혼자서 한번 쭉 어, 기억해 가면서 저 백지 공부법이라는 걸 쓴다라고 했는데 언제 정도부터 그렇게 한 거예요?
한 중학교 때부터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게
일 학년 때부터.
어, 그냥 뭔가 암기를 해야 되는 과목이 있을 때부터 그렇게 한 것 같아요.
음.
네.
실제로는 거의 다 암기해야 되는 거에 가깝지 않나요? 그, 어, 그러니까 뭐 물론 중학교 때는 안 그럴 수 있는데 고등학교 정도 가면은 뭐 거의 다 그렇지 않나요?
네, 네. 네, 이제 중학교 때는 뭐 역사나 이런 과목에서만 하다가 나중에 이제 점점 많은 과목에서 사용을 했습니다.
음. 그리고 교과서인가요? 또 하나? 교과서도 가져오신 것 같은데.
그, 네, 제가 교과서를 갖고 온 게 일 학년 때 건데, 네, 그 제가 과학 같은 과목을 공부하는데 그 전까지는 교과서를 많이 안 봤었거든요.
일 학년?
근데
그 전까지가 언제까지예요?
아, 한 번 시험을 망치기 전까지는 네, 네.
아, 고등학교 때 한번 망칠 때까지. 어.
교과서를 많이 안 봤는데 그게 제가 시험에서 틀리는 문제를 보니까 개념을 많이 틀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개념인데 말을 살짝 바꿔놓은 거를 틀려서 아, 시험 시간에 그 막히는 기분도 너무 싫고 그런 문제는 이제 해결이 안 되니까 개념을 확실하게 알자 해서 교과서를 진짜 여러 번 읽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
음,
그래서 교과서도 네, 보면은 일단 어, 수업을 처음에 들을 때는 이렇게 연필로 필기를 다 하고, 그리고 그냥 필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수업 들으면서 생각했던 것도 한번 다 써보고 이렇게 했고요.
음. 네, 보여주세요. 음.
그리고 두 번째 들을 때는, 아니, 두 번째 이제 혼자서 읽을 때는 볼펜으로 읽, 줄치면서 읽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그냥 제일 잘 보이게 막 그 사인펜으로 막 칠하면서 읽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교과서 여러 번 읽으면 시험에서 개념을 아무리 헷갈리게 내도 아, 교과서가 사실 개념을 제일 잘 다루고 있는 거니까 어, 헷갈리지 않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한 가지 제가 했던 거는 문제집에 대해서 하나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 문제집이 없는데요.
음.
모든 문제집에서 그 모르는 거를 별표 쳐놓잖아요. 그런 거를 할 때 그 옆에다가 뭘 모르는지를 그 순간에 바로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항상 썼었어요. 왜냐하면 별표를 쳐놓으면 아, 모르는 건 알겠는데 나중에 보면은 내가 이걸 왜 몰랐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 다섯 개 선지에서 뭐 문제의 답은 알겠어도 조금이라도 모르는 게 있다면 별표를 쳐놓고 이걸 모르겠다라고 써놓고 나중에 다시 봤던 것 같아요.
음.